감동이다. 이렇게 네 가지 나와. 생일 축하해.
야!
야, 우리 집 가.
이것 좀 봐.
뭐야?
내가 그렸어.
진짜로?
응.
어떡해?
어때?
야, 감동.
거짓말하지 마. <laughs> 연기하지 마라.
진짜로야?
응.
진짜 너가 그렸어?
그래.
어떻게 그렸는데? 사서?
응. 펜 사서 그렸는데?
초코펜 사서?
응.
어, 먹어봐.
아, 키위 스무디 이런 건 줄 알았지?
아, 먹어봐.
응, 아니야.
뚜껑 열어서 먹어봐.
너가 아까 별로라고 했잖아.
어. <laughs> 야, 진짜 감동이다. 완전 유튜브 각이구만. 이거는 프라푸치노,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예요. 짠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사 불짜리 이거 하나랑 일 불짜리랑. 아, 어머. 이게 삼, 이 점 오 불짜리였어. 그러면 실버 살걸.
왜 이거는 일 점 구 불이고 이거는 이 점 육 불이지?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사야 되니까 상술인가? 키가 없으면 너네는 해피를 완성 못해 이런 건가? 아, 여, 일곱, 일곱 개 불짜리. 음, 지금 산 게 이거랑 이거밖에 없는데 이게 한국 돈으로 다 해서 삼만 원 돈. 헉, 진짜 비싸다. 괜히 샀네. 이렇게 마카롱이랑 파니니 친구가 직접 만든 건데 여기 닭가슴살도 들어있는 것 같아. 힝, 감동. 음, 친구가 바질 페스토랑 머스타드를 넣었대요. 음, 진짜 맛있다. 피자 같은. 아침에, 아침에 보던 영화 리뷰인데 우리들의 완벽한 세계라는 영화를 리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는데 슬플 것 같아. <laughs> 아, 이거 왜 안 되지? 여기를 원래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야 되나?
아, 우리가 또 써는 거 이런 거 도와주면 되겠다.
어, 그러면은 양배추랑 저거 좀 썰어.
친구가 선물을 줬는데 포장도 엄청 정성스럽게 시간, 맘, <laughs> 꿈, 그리고 웃음 이렇게 네 가지나 의미를 엄청 가득 담아가지고 주고 뭔가 이거는 책일 것 같아요. 어, 웃음부터. 아니다, 아니다. 웃음? 웃음부터. <laughs> 꿈. 아, 이게 그 초 만드는 건데 제가 이거 갖고 싶다고 막 이거 예쁘다고 했었거든요. 이거 얘가 제가 친구랑 말했었거든요. 막 학교 다닐 때 이거 스킬했던 거 생각난다고. 다음으로는 맘. 응? Milk and honey. 힐링, 힐링 부분. 와, 리코더 진짜 오랜만에.
Oh, you found her, and now I know there's hope for me. I know there's hope for me. I know there's hope for me.
하는 사람도 싫어하더라고. 너무 대박이다.
고수 먹어? 어, 아니, 고수맛 많이 나?
아, 물어봤어야 되는데. 어, 벌써 들어가.
그 하, 지역마다 이게 다르니까. 근데 나 한국 가면 여기서 맛없다고 느꼈어. 뭔가 여자들
할 때 쓰려고 하면 살짝만. 근데 여행을 안 갔으면.
Oh my god. 아보카도 너무, 너무 조금인데?